안녕하세요.
네, 파이 네트워크 관련해서 또 새로운 소식들이 좀 나왔더라고요.
맞아요. 특히 요즘 파이 네트워크 관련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그 최신 정보들, 어, 특히 통계랑 가격 동향 중심으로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또 새로운 생태계 앱 소식도 있다니까 같이 한번 파헤쳐보죠.
네, 이번 자료 보니까 현재 유통량이나 migration 된 파이 수량 같은 뭐랄까 기본적인 지표들이랑요. 가격 움직임 그리고 Booster라는 DApp 소식.
그럼 일단 숫자부터 좀 볼까요? 현재 유통량이 어느 정도 되죠?
지금 보니까 음, 약 칠십삼억 구천만 파이 그 정도랍니다.
칠십삼억 구천만. 꽤 많네요. 어제 하루 migration 된 양은요?
어제 하루 동안에요. 한 만 이천백삼십팔 개 계정에서 총 육백이십만 파이가 migration 됐어요.
육백이십만 파이요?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잠금 해제된 보상이 총 이십일억 오천만 파이 정도 되는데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여기서 한 육백육십만 파이가 추가로 풀렸다는 거예요.
아, 그럼 그 육백육십만 파이가 새로 시장에서 거래 가능해진 물량이라는 거네요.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이게 시장에 새로 공급되는 거니까 음, 가격에는 아무래도 약간 부담이 될 수 있겠죠?
그렇겠네요. 그럼 migration 대기 물량은 얼마나 남았어요?
현재 migration 지갑에는 대략 한 오천이백팔십만 파이 정도 남아있다고 나와요. 어제보다는 조금 줄었죠. 계속 진행 중이라는 뜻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당신께서도 아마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현재 파이코인 얼마에 거래되고 있나요? 센트 단위로요?
네, 지금 딱 보니까 미화 기준으로 정확히 육십삼 센트입니다. 육십삼 센트요.
육십삼 센트. 이십사 시간 전이랑 비교하면 어떤가요?
아주 약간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하락했어요. 거의 변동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인데 근데 시가총액은 사십육억 구천만 달러 수준. 이건 거의 그대로예요.
어, 가격은 거의 그대로인데 뭔가 좀 이상한데요?
네, 그게 좀 함정일 수 있어요. 바로 거래량 때문인데요.
거래량이요?
네, 일일 거래량이 사천칠백삼십오만 달러 정도인데 이게 어제보다 십 퍼센트나 줄었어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봐도 상당히 낮은 수준이거든요.
아, 거래량이 적다는 건 좀 관망세가 짙다는 신호일까요?
그렇죠. 가격은 유지되는데 거래가 별로 없다. 이건 적극적으로 사고 파는 사람이 적다는 뜻이니까요. 영상 만든 사람도 지금 당장 거래하는 건 별로라고 하더라고요. 자기는 장기 보유는 하지만요.
그럼 그 사람은 어떻게 하겠다는 건가요?
뭐 개인적인 전략으로는 가격이 오십오 센트 밑으로 크게 떨어지지 않으면 그냥 가지고 있고 아니면 목표가인 한 칠십 센트 그때까지 기다리거나 아니면 혹시 비트코인이 확 오르면 따라서 같이 좀 오르지 않을까 뭐 그런 기대도 하는 것 같고요.
하하, 네. 전형적인 일단 지켜보자 전략이네요. 낮은 거래량을 보면 그럴만도 하겠어요.
네, 맞아요. 섣불리 움직이기보다는 상황을 좀 더 보는 게 유리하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가격 이야기는 이 정도로 하고 다른 소식도 있었죠. Booster라는 새로운 앱이요. 이건 뭔가요?
아, 네. Booster. 이게 DApp, 그러니까 탈중앙화 앱인데요. 이걸로 사용자들이 파이코인을 써서 어, 휴대폰 통화 시간이나 데이터를 충전할 수 있대요.
오, 진짜요? 그건 좀 실용적인데요?
네, 그리고 기프트 카드 구매나 심지어 공과금 납부까지 가능하다고 하네요.
써본 사람들 반응도 괜찮다고 하고요. 와, 파이로 공과금을 낸다고요? 이건 정말 실생활 사용 사례네요. 이런 앱 등장이 생태계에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게 생각보다 중요할 수 있어요. 특히 선불 요금제 많이 쓰는 지역에서는요, 파이코인이 진짜 돈처럼 쓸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냥 투기 대상이 아니라 진짜 쓸모가 있다는 인식을 줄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생태계 초기에 이런 실용적인 앱이 나와서 자리를 잡으면 파이의 가치 인식에도 꽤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아까 scammer 방지봇 이야기도 잠깐 나왔었죠.
네, 짧게 언급됐는데 scammer 잡는 봇을 계속 개선하고 있고 이걸 파이 코어 팀에 승인 요청했다, 뭐 이런 내용이었어요.
이것도 커뮤니티 신뢰도에는 중요한 부분이겠네요.
당연하죠. 어느 프로젝트든 보안 이런 사기 방지는 기본이니까요. 커뮤니티 스스로 이런 노력을 한다는 건 좋은 신호죠. 코어팀 승인이 어떻게 될지도 지켜봐야겠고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파이 가격은 현재 육십삼 센트, 비교적 안정적이지만 거래량은 좀 낮은 편이고요.
약간 관망하는 자세를 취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동시에 Booster 같은 어, 실생활에 좀 유용해 보이는 앱이 등장해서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는 소식도 있었고요.
그렇죠. 자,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질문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정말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앱들이 앞으로 계속 나오고 또 사용자들이 이걸 정말 많이 쓴다면요. 이런 실질적인 사용성이 현재 좀 낮은 거래량 같은 시장 지표를 넘어서서 궁극적으로 파이의 가치 인식이나 시장의 힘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그리고 당신에게는 파이의 가치를 진짜로 높일 수 있는 또 다른 실용적인 사용처, 어떤 게 있을지 한번 상상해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